캔바의 Magic Media 기능을 이용하여 AI 그래픽을 생성하는 방법입니다. 캔바에서 새로운 디자인을 만듭니다. 왼쪽 메뉴에서 요소를 클릭합니다. AI 이미지 생성기를 클릭합니다. 이미지, 그래픽, 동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교육용 캔바 사용자는 한 달에 오백 크레딧이 무료로 제공됩니다. 생성하고 싶은 그래픽의 키워드를 입력합니다. 스타일을 선택합니다. 그래픽 생성을 클릭합니다. 배경 이미지가 없는 그래픽 이미지가 생성됩니다. 생성된 이미지를 디자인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